좋아요. 완전 떼댕키죠.
고마워요, 사또.
축구 핵인싸가 짚어주는 축구의 핵! 핵인 사커!
사커! 올해 마지막 핵인싸커.
아, 그래요?
네, 이천십구 년 마지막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원래 이제 사실 이 자리는 우주전이었다가 네, 우주에서 쫓겨나고
우주전, 그 다음에 핵인싸커 하면서 이제 감스트와 함께, 네, 그 녀석이, 네, 이제 나가는 바람에, 네, 종윤이가 들어왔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네, 감녀석. 네. 네네네네.
일단 저는 변하지 않았다. 거의 십 년째입니다, 제가 지금.
네네네. 어.
네, 그래서 엄청나다. 이거 MBC 자체 내에서 저한테 감사패라도 줘야 되지 않나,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진짜 가늘고 길게 가시네요.
제가 감사패를 줘야 되나요?
그렇죠.
엠비씨에게? <laughs> 너무 감사하다.
예예예, 고맙습니다.
네.
하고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네. 자, 그래서 핵인싸커에도 이천십구 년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laughs>
한국 축구에도 이천십구 년 여러 가지 또 썰풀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우, 굵직굵직한 게 많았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오늘 특집입니다. 한국 축구 이천십구 년에 무슨 일이 있었나 하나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구 년 한 해의 축구계에 어떤 일이 있었나? 이 판, 사 판, 핵인 사판, 이천십구 한국 축구 키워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이 판, 사 판, 핵인 사 판 이런 거 같이 해야죠.
뭐 꼭 같이 해야 되나요?
아, 같이 해주세요. 이거 그래도 자, 어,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왜요? 알겠습니다.
네.
자, 본격 서동타임.
이 판, 핵인 사 판!
사 판, 사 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였나요?
아, 이거 아니, 그냥 만들어봤습니다.
좋아요, 괜찮아요. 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아, 이천십구 한국 축구 키워드, 어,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건 어떤 게 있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뭐 있나요?
네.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얘기 나왔고, 이십 세 이하 월드컵 나왔고, 손흥민 퇴장도 나왔고, 노쇼, 동아시안컵도 있었고, 그렇습니다.
손흥민 퇴장. <laughs> 네, 노쇼 나왔습니다. 네, 네. 손흥민 원더골.
원더골 있었지, 번리전.
어, 엄청난 사건이죠, 그것도.
자, 그럼 이걸 우리가 싹 묶어보면 아무래도 대표팀 이야기, 그 다음에 어린 대표팀이죠.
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이야기, 그리고 손흥민 선수 같은 이 해외파 이야기, 이렇게 한 세 개의 주제로 좀 묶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우리가 유 이십 세 이하 월드컵부터 얘기를 나눠볼까요?
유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이십 세 이하. 이십 세.
이십 세 이하 월드컵.
그렇죠. 네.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자, 아, 폴란드에서 열렸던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준우승 신화였습니다.
음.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대회입니다.
음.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정말 대단한 성적을 보여줬고,
우승 후보들과 한 조에 묶이면서 야, 이거 조별리그 떨어지겠다, 이런 평가도 있었는데 이 승 일 패로 십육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십육 강전은 우리에게는 숙명과 같은 한일전,
한일전 오세훈의 결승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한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팔 강전 세네갈전에서 연장 그리고 승부차기까지 갔어요.
혈전이었죠.
네.
네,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했고요. 그리고 사 강도 역시 이 남미의 강호 아니겠습니까? 에콰도르전에는 최준의 결승골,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결승에서 비록 이제 우크라이나에게 지긴 했습니다만은 이십 세 이하 월드컵 대표 선수들이 보여준 모습은 감동을 주기에 충분했었고요. 이강인 선수가 대회 엠브이피에 뽑혔었고요.
그렇죠.
다른 뭐 이광연, 이지솔 이런 선수들이 소속팀에서 한껏 성장하는 그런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해외파 얘기를 한번 해보죠. 자, 네.
자, 먼저 잉글랜드로 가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기성용 선수가 있고, 모르겠어요. 우리가 또 내년에 이 핵인싸커를 할 때 되면 잉글랜드에 우리나라 선수들이 몇 더 있을 것 같아.
아, 그래?
수비수 하나, 공격수 하나.
아! 수비수를 까먹었었네.
네, 지금 뭐만 생각했지. 원래 먼저가 수비수였는데 김민재, 황희찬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네네네. 아, 모릅니다, 진짜.
이거 그냥 완전히 제가 보기에는 스포츠 매거진 자체가 그냥 핵인싸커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스튜디오 안 나가실 거예요?
그냥 통째로 바뀌는 거지.
네, 바로 김용준, 네, 해설위원님 만나셔야 됩니다.
그러게요.
네.
독대는 처음인데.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아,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세계에서 주목하는 활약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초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진출!
비록 준우승에 그쳤습니다만 한국인이 결승전에 또다시 진출을 해서
결승에서는 토트넘이 우승하지 못했지만 그 득점들, 많은 축구팬들을 흥분의 도가니에 몰아넣었던 손흥민 선수였었고요.
네.
차범근 전 감독이 가지고 있는 백이십일 골의 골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이제부터 손흥민이 넣는 골은 한국 축구 역사의 매 순간순간이 새로운 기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발롱도르 이십이 위, 역대 아시아 선수 중에 최고입니다.
음.
네, 이걸 기록을 했고요.
음흠.
그 다음에 번리전, 어, 전 세계를 달궜던 팔십 미터 육박하는 거리를 엄청난 속도로 질주해서 마지막 마무리했었던 번리전의 원더골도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해외에서 평가, 이번 시즌 최고의 골이 아니다. 이 골은 이번 세계의, 아, 죄송합니다.
이번 세계? <laughs> 이번 세상? 저 세상?
<laughs> 이번 세기의 최고의 골이다.
어, 이 세계의 최고의 골이다.
네, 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이십일 세기 최고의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투둑툭툭툭, 투둑툭툭.
첼시는 또 회장 때문에 약간 조기 마감을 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 년에 이거 툭툭 털고 다시 뭐 이런 실수 안 하면 되니까요.
조금 더 성장하는 손흥민 선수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럼요. 안 하면 되는 거죠.
좋습니다. 자, 아, 우리 또 어리고 파릇파릇한 젊은 선수들 이야기 한번 해보죠. 황희찬 선수 사실 이 정도로 잘할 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다시 잘하게 될 거다. 아니, 이, 그냥 우리는 황희찬이 새로운 황희찬을 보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황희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이전에 황희찬 하면 둔탁하다.
그렇죠.
아, 둔탁하지만 활력을 준다. 이런 좀 어, 긍정적인 평가와 부정적인 평가가 엇갈렸던 선수였었는데, 최근에는 박스 안쪽에서 굉장히 침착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잘츠부르크의 공격을 이끌고 있고요. 리그에서 열네 경기 동안 무려 여섯 골, 아홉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공격 포인트는 리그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요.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여섯 경기, 전경기 출장을 해서 세 골, 세 개의 도움, 특히나 세계 최고의 수비수를 휘청거리게 만들었던
반다이크 제끼고 쿨리발리 보내고
묶고 더블로 갔죠? 네.
예, 이게, 이게 황희찬이다. 이거 보더니만 이제 다른 빅리그 스카우트들이 그냥 와, 쟤 뭐야?
그렇습니다. 어.
저런 애도 있었어? 그럼 다들 군침 흘리는 거 아니에요?
앞, 앞에 있는 반다이크를 저렇게 제껴낸단 말이야?
예. 이 핵인싸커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쥐띠래요, 황희찬 선수. 근데 내년이 이제 경자년. 이게 쥐의 해 아닙니까?
아, 그래요?
예. 근데 언뜻 봤을 땐 소띠 저랑 이게 비슷한 느낌인 줄 알았는데 쥐띠네.
네. 음, 아, 네.
좀 안 어울리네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뉴트리아.
아, 원래 쥐가 소하고 연관이 있어요.
대형쥐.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요?
제가 옛날에 봤던 그 동화가 맞다면 쥐가 이제 그 달리기를 한 거잖아요, 사실.
어, 네네네.
닭, 말, 개, 뭐 원숭이.
네네네네. 뭐 원숭이.
그래서 달리기를 해가지고 일 등한 그 친구가 쥐예요.
어, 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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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말이 아니라 왜 쥐가 일 등 그랬지?
예, 쥐예요. 쥐가 그 소 머리 위에 올라와 있다가
아, 마지막에 폴짝 뛰었구나.
폴짝 뛰어가지고 소보다 간발의 차이로 이게 일 등을 했거든요.
아, 예, 예, 예. 이게 좀
맞대, 맞대. 맞죠? 아, 이솝우화에 나오는 얘기래.
이솝우화가 십이간지랑 저쪽은 완전 동서양이 뭐 크로스오버인가요?
이솝은 저기 유럽 사람 아닌가요?
그러니까 십이간지 근데 동양 쪽이잖아.
네. 그러니까. 네.
자, 이제 황희찬 선수 얘기를 해봤으니까 우리가 이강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아, 발렌시아에서 감독이 바뀌면서 조금 더 중용을 받는 모습이었고요. 모든 세계가 주목하는 영 플레이어 손가락 안에 드는 선수다라는 평가가 많았었던 이강인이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월 십삼일 리그 데뷔를 했는데 이 기록이요, 구단 역사상 최연소 외국인 선수 데뷔입니다. 발렌시아가 이강인에 대해서 얼만큼 기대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었고요. 그리고 챔피언스리그에 데뷔를 하는데 이것도 한국인 역사상 최연소 챔스 데뷔가 됐습니다.
제일 어리지. 구월에 있었던 헤타페전에서는 득점도 했었는데
뭐니 뭐니 해도 조지아전에서 A매치에 데뷔를 하기까지 했는데 뭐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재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황의조 선수도 보르도로 이적을 하면서 나름의 성과를 어, 만들어내고 있는데 에, 프랑스 리그에서 열다섯 경기에 나서서 세 골, 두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최전방 공격수가 아니라 측면 자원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는 적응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활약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부상 복귀 이후에 최전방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거보다도 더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표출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대한민국 대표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시작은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아시안컵이었죠.
네.
어떻게 보면 벤투가 부임한 이후에 가장 중요한 메이저 대회에 출전을 했으나 경기력적으로도 아쉬웠고 팔 강에서 탈락하면서 좋지는 않은 출발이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벤투호에게 긍정적으로 이천십구 년 마지막에 평가할 수 있는 건 동아시안컵 그리고 마지막 한일전 좋은 경기력으로 이천십구 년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은 사실 더 기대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관중 경기로 진행됐던 북한전, 그리고 이어서 레바논전까지 어려운 이 차 예선을 치른 건 맞지만 그래도 경기력적으로는 상대방을 이 차 예선 정도의 바닥에서는 압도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그런 모습을 이천이십 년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축구하면 또 골 아니겠습니까? 기억나는 골 있나요?
아, 번리전 골이죠, 토트넘.
아, 그래요?
네, 그럼요.
저는 K리그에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노동건 골키퍼가 킥을 하고 이동국 선수의 머리 맞고 들어가는 네, 진기명기 골.
아, 진기명기 골.
네, 네.
김보경 선수의 프리킥 골.
아, 서울전에서.
네, 멋있었죠.
아, 멋있었죠. 네. 그러면 여기 이 중에서 우리가 말한 것 중에서 하나만 뽑아봅시다.
여러 골이 많아요.
그 뭐죠? 감정하는 그 프로그램 뭐죠?
진품 명품?
진품명품.
다다다당 땅땅 따당 따다다당.
그거 좀 깔아주세요. 고민하는 척.
이렇게 했네. <laughs>
<laughs>
또 보고
네.
미쳐보고.
네.
네.
자, 결정했습니다.
네.
아, 하나, 둘, 셋. 손흥민!
손흥민!
아, 역시 그 골은, 네.
네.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최고죠.
네, 항상 저는 대본을 볼 때마다 마지막을 먼저 확인합니다. 이 코너가 있는지 없는지.
<laughs>
자, 이천이십 년에는 꼭 없어져야만 하는 코너, 핵인 사진 시간입니다. 네.
지금 여기 제 대본에 이렇게 써 있어요. 내년에는 더 분발하자. 아, 그러니까 이게 내년에 계속 하겠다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이렇게 꽉 마음에 들만한 뭔가 이 제목을 뽑은, 만들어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또 지난 회차에 따뜻한 성탄절 보내시고요.
예.
서로서로 한번 안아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요?
구세군이세요? <laughs> 네.
네네. 괜찮은 제목을 진, 어, 지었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어떻게 되죠?
올해 핵인 사진을 선정해보는 시간이라고 어, 우리가 진행을 해보죠.
아, 아, 아. 네네. 뭐 제 사진도 있네요?
김, 어, 여기 저기 전설의 코레일 이주헌도 보이고, 그 다음에 델레알리와 손흥민, 이임생 감독, 그 다음에 호날두, 김신욱 이렇게 있습니다.
그 이임생 감독이죠? 네. 저 중에 하나 고르란 얘기죠? 한 장씩, 하나씩.
하나씩 저는 이주헌 사진을 꼽겠습니다.
저 밑에 그 이임생 감독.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네.
네네네네. 자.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핵인 사진 안 했으면 좋겠어!
여태까지 형이 했던 거 중에 제일, 제일 좋다.
네네. 네네. 지금 잠깐 기분이 굉장히 좀 씁쓸해하면서.
<laughs>
네. 어, 네. 아, 이거 좋았다.
아, 좋아.
어, 네.
최고야, 최고.
아, 그렇군요.
제 거 볼 것도 없습니다.
어.
네, 이걸로 가죠.
아, 한번 봅시다.
내가 벌칙 맞을게.
<laughs> 한번 봅시다. 한번.
아무리 해도 생각이 안 나.
<laughs> 봅시다. 이주헌 위 유해진은 뭐야?
유해진 닮았어.
진짜? <laughs> 자, 오늘 벌칙 뭐죠?
안아줘요.
이게 뭐야?
안아줘요. 그 형이 한 거 아니야?
그래. 이거 서로 따뜻한, 아, 이게 벌칙이야? 박이라도 가져와요.
<laughs>
아, 진짜. 오늘 저희가 이천십구 년 한국 축구를 뒤돌아봤는데 핵인싸커 어떠셨나요?
아, 진짜 이 한국 축구의 핵인싸가 된 것 같아.
아하.
네.
역시 MBC 축구를 에, 지켜내고 있는 사람은 나다 라는 것을 좀 한 번씩 더 어, 깨닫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
음.
저한테는.
네. 나갈 때마다 그렇게 투덜거리시더니.
네.
<laughs> 네. 나가면서, 아, 왜 이렇게 길어?
<laughs>
<laughs>
이천이십 년도에는 더 짧게 녹화를 하는 걸로. 네.
축구계 이경규야.
<laughs> 이거 다 안 나가.
다행입니다.
지금 말한 거 반의 반도 안 나가. 딴 데서 해야 돼, 차라리. <laughs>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자, 우리가 이제 어깨 동무하고 따뜻하게. 네. 저희는 새해 더욱더 풍성한 축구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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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오천만이 축구 핵인싸가 되는 그날까지 핵인싸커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핵인싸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좋아요. 완전 떼댕 퀴즈.
고마워요, 사또.